복습 겸 추가로 좀 더 내용을 진행을 해보죠. 좀 더 알고 있어야 되는 것들. printf 했을 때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와요? 그냥 한 줄에 나오겠죠. 왜냐면 줄바꿈 같은 거 안 했으니까요. 이 모양이 머릿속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합니다. 아, 얘는 줄바꿈을 이렇게 끝까지 했겠구나가 되는 거고, 얘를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렇죠? printf를 한 번 쓰던 두 번 쓰던 상관없이. 아, int x는 십이고 이거 뭐라고 읽어요? full로 해석을 해보면 오직 정수만 들어갈 수 있는 변수 x를 만들고 그 안에다가 십을 넣겠다라는 거죠. 오직 정수는 여기 int가 결정하고 있는 거고, int가 정하고 있는 거. 왜냐면 integer란 뜻이었으니까요. 정수형. 그리고 이런 건 안 됐고, 이것도 안 됐고, 어, 이런 것도 안 됐고, 변수면 짓는 규칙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런 것도 기억을 좀 해야 될 거고, x는 x 더하기 십, printf 이거 뭐라고 나와요? 이십 나오겠죠? 그쵸? 그러면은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하면요, 똑같은 거죠. 똑같은 얘기잖아요. 그걸 한 줄에 하냐 여러 줄에 걸쳐서 하냐라고 하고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서 이제 변수랑 값이랑 구분을 좀 해보면, equal mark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 있을 땐 변수고 오른쪽에 있을 땐 값이었고, 맞죠? 예외는 이 다섯 번째 줄 같은 애, 얘는 왼쪽에 없어도 변수잖아요. 그냥 만들 당시니까. 그래서 이 얘는 변수일 거고 얘도 변수일 거고 얘도 변수예요. 값이죠. 얘는 는 왼쪽에 없으니까요. 얘도 마찬가지로 는 왼쪽에 없으니까 값일 거고요. 맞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뭐라고 나와요?
이렇게 하면 십이, 십이 나오는데 문제는 이런 거죠. 위에서 아래로 여서 시점의 차이가 생겼다는 거. 이때는 뭐 한 거예요? 그냥 x 만들고 십 넣고 한 거죠. 그럼 여기서의 x 값은 딱 십이겠네. 여기서는 얘는 변수고 얘는 값이니까 얘는 x가 아니라 십으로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x 안에다가 이십을 넣은 거랑 똑같은 거네요, 이건. 이 열 번째 줄은. 맞죠? 그럼 그때 x 안에 뭐 있지를 까보면 이때는 이십이 나온다. 그죠? 시점의 차이 때문에 생기는 일이라는 거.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뭐 나와요? 이거는 십이 나오는데 이렇게는 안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영 점 삼이 날아간 거니까요. 어, 이거는 언어를 좀 다뤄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이게 그냥 해당 언어에서의 제일 높이, 높이 있는 법이에요. 그러니까 거의 헌법이에요, 얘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상 x 안에는 정수만 취급할 수가 있어요. 무조건. 제일 강력한 법이에요, 그냥. 실수를 다룰 거였으면은 이런 걸 써줘야 돼요. 근데 또 이러면 안 나오죠. Float 뭔가 값이 이상하단 말이에요. 이유는 또 여기 있죠. 제대로 출력을 안 해주고 있어요. 이러면 잘 되잖아요. 십 점 삼. 그죠? 그리고 서식 지정자까지 영향을 미친다는 거. 방금 보여줬던 double이나 float이 실수형 변수를 만드는 거예요. int는 정수형 변수를 만드는 거잖아요. Float이나 double이 실수형 변수를 만든다.
그 자료는 여기 있어요. 자료형. 자료형. 이것도 외워야 돼요, 조만간. 자료형 보면은 여기 정수형 있고 실수형 있죠. 좀 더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 건데 얘는 char, short, int, long, float, double만 외우시면 돼요. 그리고 일, 이, 사, 팔, 이거 사라 되어 있는데 팔이에요, 팔. 일, 이, 사, 팔, 사, 팔 이렇게만 아시면 됩니다. 일, 이, 사, 팔, 사, 팔. 그리고 char, short, int, long, float, double. 이 범위는 지금 신경 쓰지 마세요. 범위는 나중에 다시 할 거니까 어, 요것만 외우시면 됩니다. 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일, 이, 사, 팔, 사, 팔. 여기 있는 거 쓴 거예요. 여기 더블 있잖아요. float 있고 실수형이니까 int 맨날 쓰는 게 int인 거고. 어, 그리고 이거 뭐 나올 거야? 넌하죠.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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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왜냐면 이렇게 쭉 내려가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값이 변한 적이 한 번도 없죠. 그럼 여기 있는 x들은 전부 다 십이겠네요. 근데 중간에 값이 한번 변하고 나서 그 다음 x들은 전부 다 오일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냥 값이 안 변한 채로 나온다. 여기에 오랑 십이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나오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변수는 값을 딱 한 개만 넣을 수 있다 라는 규칙이죠. 이거 했었어요. 변수는 값을 딱 하나만 넣을 수 있다. 좀 중요합니다. 그러면 음, 이렇게 해볼까? 만약에 x가 십이래. 그럼 printf true라고 할 거고요. 그렇지 않고 x가 십이 아니래. printf false 할 거예요.
자, 이거 뭐 나와요? 되게 쉽죠? x는 여기서 x가 아니라 십이니까 참이잖아요. 그럼 얘 실행되고 이건 실행을 해요, 안 해요? 안 하겠죠. else if니까요. 얘가 참이면 얘는 참일 수 없다잖아요. 그럼 true 나오겠네. 느려. 되겠지? True? 음, 좀 많이 느리네. 음, 됐다. True 나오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애초에 둘 다 따져봐야 되는 거죠. If, if니까요. 그럼 첫 번째 건 맞고 두 번째 건 틀린 거잖아요. 그냥. 그죠? 이렇게 내리냐? 어. True 하고 끝났어요. 그러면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이렇게 하면요? 아니야, 이거 뭐 한 오 정도로 해볼까? 이렇게 하면요? 뭐라고 나와요? 이렇게 하면 true가 나오죠. 그죠? 여기서 걸렸으니까 애초에 이게 참이든 말든 신경을 안 쓰는 거잖아요. else if니까 여전히. 근데 만약에 제가 이렇게 했어요. 그럼 뭐라고 나와요? 그러면 첫 번째 조건은 거짓이고 두 번째 조건은 그럼 거짓이네요. 그러면은 안 나오겠네. 이거랑 상황이 다른 거죠. 이러면은 이지선다잖아요, 그냥. 네가 아니야? 그럼 답은 너야. 인 건데 이렇게 else if는 마지막까지 한 번 더 따져보는 거잖아요. 그냥.
그쵸? 그러니까 좀 다른 걸 알아야 돼요. 얘는 무조건 둘 중 하나가 답이 아니에요. 이게 무조건 둘 중 하나가 답인 거지. 이해되시죠? 그러면 음, 이렇게 해볼까? 이걸 그래? 이거 뭐라고 나와요? True? 이게 뭔데요? 연산자가 꽤 많이 있어요. 그럼 또 여기에 적용되는 건 연산자 우선순위가 적용이 되겠네요. 그죠? 누가 먼저 낼 건데 인 거잖아요. 얘네가 먼저 돼요. 그럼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은 구가 잘 되겠죠. 그죠? 이런 조건식에도 이런 이제 어, 산술연산 같은 거, 비교연산 같은 거, 그러니까 비교연산뿐만 아니라 산술연산도 같이 쓸 수 있다 가 되는 거고, x, y는 삼 더블 y는 삼 점 영. 그러면 내가 만약에 여기다가 y, y, y 하면 여기 구 점 영 해주면 되겠네. 이거 뭐라고 나와요? 얘는 삼 더하기 삼 더하기 삼, 구. 삼 점 영 더하기 삼 점 영 더하기 삼 점 영, 구 점 영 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바꾸면요, 삼 점 삼 더하기 삼 점 삼 더하기 삼 점 삼은 구 점 구가 아니에요. 뭔가 이상한 거죠, 지금. 수식으로 보면 맞는데 이게 지금 이런 거잖아요. 심지어 이래도 틀렸대. 변수를 안 써도 그냥 틀렸대요. 왜 그럴까요? 뭔가 이상한 거잖아요. 여기 보이는 이런 소수점 있는 애들, 삼 점 삼 같은 뭐 삼 점 일사 이런 애들 있죠. 실수잖아요. 우리 그냥 십, 뭐 삼 이런 애들 정수잖아요. int고 얘는 float이잖아요. 기본 꼴이. Float은 floating number의 줄임말이에요.
여기 그냥 실수라는 뜻인데요. 어, 부동소수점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이런 거. 소수점의 위치를 고정하지 않고가 부동소수점이에요, 그냥. 이런 문제 때문에 생깁니다. 그러니까 컴퓨터에서 정수는 깔끔하게 그냥 저장을 딱 해놓는데 binary code, 즉 이진수로 바꿔서 저장을 딱 해놓는데 어, 실수는 저장하는 방식이 좀 달라요, 정수랑. 소수점 아래로 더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우리가 생각하는 실제 숫자랑 오차 범위가 더 늘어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냥. 이런 거 한번 교양으로 읽어 놓으세요. 지수랑 가수랑 다르게 써서 생기는 일이니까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 정확도에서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면은 컴퓨터 부품에는 물리적 한계가 존재하기 때문에. 어, 이런 거 한번 읽어보세요. 부동소수점이라는 개념. 실제로 이걸로, 이것 때문에 그 미사일 무슨 아, 요격 시간인가? 뭐 오차가 발생해가지고 못한 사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내가 정확한 뭔가를 계산을 해야 된다. 그럼 그냥 정수로 저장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죠. 실수로 저장을 해버리면은 오차가 발생할 확률이 생기니까. 그래서 어, 저번에 말씀드렸던 거 서식지정자 퍼센트 D, 퍼센트 F, F는 그 자주 쓰는 소수점 자르는 것까지 해서 어, 그리고 퍼센트 C, 퍼센트 S 이렇게 네 개, 그리고 char, short, int, long, float, double 일, 이, 사, 팔, 사, 팔 이렇게 여섯 개. 어, 다 해봤자 뭐 열 개잖아요. 얘는 외워주세요. 그냥 지금부터. 범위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러니까 그냥 지금 이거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셔도 돼요. 이만큼, 이만큼 이렇게. 그냥 누가 툭 치면은 야 C 언어 자료형 뭐 있어 하면 이렇게 여섯 개 쭈루룩 다 나와야 돼요. Character, short, int, long, float, double 이렇게. 어, 나중에는 요거까지 손을 좀 댈 건데 그거는 지금 무시. 여기 위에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 수업 관련 링크 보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그래, 일단 여기까지가 뭐 복습 및 알아야 되는 사항들.